너들 열 나니 안 나니? 열은 나야 돼. 36.5도가 안 되면 죽은 거야. 응? 알았죠? 자, 우리 마지막 진도 남은 거 자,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점화식은 한번 다 봤죠? 그죠? 자, 요거 하나 <clears throat> 문제가 있어요.
그럼 저희는 그냥 다 풀어요?
네. 시험 범위 상관없는 학생들은 공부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AN 더하기 1이 2AN 빼기 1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A1은 자, 2라고 해봅시다, 우리. 응? 자, 그러면 요대로 얘를 문제를 풀어주면 A2가 자, 여기 2배 A1 빼기 1이죠? 자, 그럼 얘는 3이야. 그죠? 자, 그럼 얘가 A3, 어?
왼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여기 그냥 보시면 돼요. 요 문제가 거기에 나와 있는데 요것만 보시면 돼요. 이런 점화식은 어떻게 푸느냐는 거야. 자, 얘는 얼마일까? 계산해주면 5 나오죠? 그죠? 자, A4는 자, 2배 A3 빼기 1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요. 얘는 9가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 차이의 숫자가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우리. 1이죠. 자, 얘는 2가 되고요. 얘는 4가 돼요. 자, 그 다음 숫자 뭐가 될지 한번 맞춰보세요. 차이 얼마 나올까? 네, 8 나옵니다. 자, 8 나오니까 얘가 무슨 비수열이란 거 알게 되는 거야? 등비수열인 거 알게 되죠? 여기 차이가. 자, 9 들어가시면 18 빼기 1은 17이죠? 자, 그럼 8 나온 거 눈에 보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10번째 항을 구해봐라 이렇게 문제를 냅니다. 자, 10번째 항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맨 처음에 숫자 2가 있고 노란색 숫자가 2의 제곱해서 자, 어디까지 더해질 것 같은데 그 더해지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자, A5였을 때 노란색 숫자가 모두 몇 개 나왔지?
네,
4개 나왔어. 응? 그럼 10개라면 노란색 숫자가 몇 개 나올 것 같아?
9개.
9개 하나 줄어야 돼. 그래서 얘가 더하기 2에 몇 승이 될까? 9승이라고 쓰면 안 돼요. 8승이 돼야 돼요. 8승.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됩니다. 2 더하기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2 빼기 1. 자, 첫 번째 항 요거고, 그 다음에 2에 요거 9승이에요. 9승. 여기는 항의 개수 들어가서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유형 하나 좀 또 보겠습니다. 뭐 필요한 거 필기하세요. 요거 개념 원리에 요 내용이 어디 나와 있어요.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clears throat> 어디 있냐 하면, 자, 선생님이 300페이지 필수 5번을 설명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안 했어요? SN하고 AN 섞여 있는 거 강의 안 했죠? 잘 몰라요? 안 한 것 같아. 자, 일단 요거 필기하세요. 요게 어디 정도에 있냐면요. 그 301페이지에 350번 문제가 요거랑 비슷한 겁니다. 거기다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는 3AN 빼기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300페이지 문제랑 비슷합니다. 301페이지 문제, 301페이지. 301페이지에 보면 맨 아래 문제 하나 있죠? AN 더하기 1은 3AN 더하기 1이다 로 정의된 수열에서 A 13의 값을 계산해보라고 했죠? 동일하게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이 거기 필수 5번이에요. 300페이지 필수 5번. 자, 우리 요런 거 하나 봅시다. SN에서 자, SN-1을 빼면 우리 뭐라고 배우죠? AN이라고 배웠죠? 그죠? 그죠? 자, 요거 알고 계셔야 되고, SN하고 AN이 막 섞여 있을 때 이 문제 푸는 방식이에요. 자, A1은 1이고, 자, 거기 SN 얘는 4배 AN, 자, 빼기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A10을 계산해 보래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하나 더 씁니다. SN-1. 자, 그럼 4배 AN-1이라고 써주고 빼기 3이라고 써줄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네 두 개를 빼줍니다. 자, 그럼 SN에서 SN-1을 빼면 AN 나오고 4배 AN 빼기 4배 AN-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 이쪽으로 넘어가시고 얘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자, AN은 자, 3분의 4에 AN-1이 나옵니다. 자, 이웃한 두 항이 있는데 3분의 4를 곱하셨죠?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네, 공비입니다. 공비.
자, 그래서 거기서 문제에서 A 얼마를 구하라 그랬죠? A10을 계산해 보라 그랬죠. 자, A10. <clears throat> 자, A1 공비가 3분의 4고요. 자, 9숨 써주면 됩니다. 자, A1 얼마인지 거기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N하고 AN이 섞여 있으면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너 아직 책 못 찾았니? 응? 자, 필수 6번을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방학을 맞아 지훈이는 10일 동안 포도 농장에서 포도를 수확하는 일을 돕기로 했는데 첫째 날에는 20송이를 수확했고 전날, 둘째 날부터는 전날 수확한 포도송이 수의 2분의 3배를 수확했다라고 돼 있죠. <clears throat> 자, 그 전날을 AN-1로 보면 자, 얘는 이런 관계입니다. 자, 얘가 공비 역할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자, 10번째 AN하고 AN 더하기 1 사이의 관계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A1은 20이고 둘째 날은 30이 됩니다. 응? 자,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보시면 되는데 그 밑에 확인 체크를 좀 보겠습니다. 확인 체크. 자, 여기 농도가 5%짜리 100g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20g을 덜어내신답니다. 20g을 덜어냅니다. 응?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물로 채웁니다. 자, 이렇게 n번 반복했을 때 소금물의 농도를 AN 퍼센트라고 했을 때 이걸 구해달래요. 자, 이제 내 얘기 잘 들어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이런 문제 있으면 무조건 자, 소금의 양을 계산합니다.
자, 화학이나 뭐 이런 거 중학교 때 다 배웠으니까 소금의 양은 자, 소금 플러스 물 분의 소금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내 얘기 들어봐. 요 앞에 있는 얘를 갖다가 무슨 도라고 할까? 무슨 도? 농도라는 거 알아? 응. 그러면 소금물의 양을 곱해주면 되지. 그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야. 자, 지금 100g 있고 5%라고 했으니까 소금 몇 g 있는 거니? 5g 있는 거죠? 네, 5g이 있어요. 자, 여기서 20g을 떠냅시다, 우리. 야, 그러면 내가 정말 잘 떠내서 물만 떠낼 수 있니? 그 안에는 소금도 들어있을 거지. 전체가 100g이야. 자, 근데 그 20g 떠냈어. 자, 그럼 물도 나가지만 뭐도 나가는 거야? 소금도 나가죠? 그러면 이거를 자, 이렇게 바꿉니다. 자, 5분의 1 제거입니다. 소금을 5분의 1 제거하는 거예요. 소금이 5분의 1 감소하는 거예요. 자, 우리 앞에서 이런 거 배웠어요. 자, 10% 증가란 말이 있으면은 1 더하기 100분의 10이 돼서 1.1을 곱하죠. 그럼 10% 감소란 말이 있으면 1 빼기 100분의 10이랑 0.9를 곱해요. 자, 그럼 5분의 1 제거는 1 빼기 5분의 1이 되시니까 뭘 <coughs> 곱해야 돼요? 5분의 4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십니다. 자, 그 전에 어떤 항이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 새롭게 뭐가 들어오죠? 물이 들어옵니다. 물. 응? 요만큼. 자, 그러면 소금의 양은 5분의 4가 줄었어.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전에 AN이라는 소금의 양이 있었는데, 응? 또는 소금물의 농도가 있었는데 5분의 4만큼으로 줄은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런 관계식이 생깁니다. 이런 관계식. 그 전에 상황을 보시고 다음 상황을 만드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자, 그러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자, 소금물의 농도라 그랬죠?
자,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자, A1이 5라고 쓰시면 이거 틀립니다, 이거. 응? 자, 맨 처음에 5%짜리가 있었죠? 그럼 이런 짓을 한번 했을 때가 얘입니다. 응? 자, 그래서 A1이 얘가 아니고 4입니다, 4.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럼 이 상황은 뭐라고 보냐면 A0라고 봅니다, 보통. 자, 그래서 A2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4 곱하기 5분의 4를 다시 곱해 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AN하고 AN 더하기 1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되고 10번 반복했을 때 어떻게 나오냐 물어본다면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풀어보시면 되고요. 자, 수학적 귀납법을 좀 보겠습니다. 자, 수학적 귀납법. 자, 수학적 귀납법은 맨 처음에 명제 가지고 문제를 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거기 맨 처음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자, 거기 문제 7번 있죠. 필수예제 7번. 자, 이런 표현이 있어. PN하고, 아니야, 요거보다는 자, 거기 308페이지로 가보세요. 364번이 있어요. 자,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PN이 참이면 PN 더하기 3이 참이래. 자, 이게 맞대요. 응? 자, 이렇게 했을 때 옳은 것을 골라보래요. 자, P1이 참이면 뭐가 참일까? P4가 참이야. 자, P4가 참이면 무시무시한 P7이 참이야. 응? 그럼 P10도 참이야.
자, 그럼 P13도 참이야. 자, 그래서 기역 오케이야. 그 기역 맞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럼 P2가 참이면 또 뭐가 참일까는 거야? P5가 참이죠? 자, 쭉 가서 P20이라고 돼 있어. 자, 이거 얘들아, 위에 있는 숫자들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라는 공통점이 있어. 자, 밑에 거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라는 공통점이 있어. 자, 그래서 얘하고 얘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라서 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도 참입니다. 자, 우리 이런 거 보자. 어떤 명제가 참이면 역인 명제도 참이니? 그건 아니지. 그래서 디귿 틀렸어. 자, 앞으로 가. <clears throat> 자, PN하고 PN 더하기 1이 모두 참이면, 자, PN 더하기 3이 참이래. 자, 명제 PN이 자연수 n에 대해서 모두 참이기 위해서 조건은 하고 물어봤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자, 여기 봐봐. P1이 참이면 좀 전에 이거 배웠지. P4, P7, P10 이렇게 나가죠. 그죠? 자, 그러면 P2가 참이라고 해보자. 자, 그럼 P5, P, 아니 뭐야, 3이니까 P8 이렇게 나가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봐봐. 자, 얘가 참이면 요게 참인 구조는 좀 전에 문제를 풀어봤어. 응? 그럼 얘하고 얘는 숫자가 얼마 떨어져 있니? 3이 떨어져 있어? 아니면 2가 떨어져 있어? 응? 3이야 2야? 2 차이 나지? 자, 그럼 봐봐. <clears throat> 얘가 참임으로 인해서, 응? 얘라고 해보자. 얘 2 떨어져 있어 P4도 참이지. 그지? 자, 2 떨어져 있는 걸로 보면 P6도 참이지. 자, 그러면 P8도 참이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 자, 그런데 지금 자연수 중에서 어떤 숫자 하나 안 보여. 어떤 숫자 안 보이냐? P3이 안 보이지?
P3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그죠? 자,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PN과 PN 더하기 참일 때 PN 더하기 3이 참이므로 P1, P2가 참, P4가 참, P2, P3가 참이면 P5가 참 어쩌고저쩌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얘 요 논리대로 가기 위해서 지금 자연수 하나 빠져있는 게 P3이 빠져있어요. 그래서 P1하고 P2만 참이면 안 되고 얘까지 참이 돼야지 참이 됩니다. 요런 문제 유형이 하나 있어요. 나오는 게. 이게 명제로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사실 수학적 귀납법보다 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그 페이지 한번 풀어보세요.